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팔 년 내가 아주 완전 좋아라 했던 노래가 하나 있었는데 당시 맨날 씨디가 마르고 닳도록 듣고 또 들었던 노래 텁썸핑이었단 말이지. 사실 내가 이 당시 이에이에서 나왔던 월드컵 구십팔 게임에서 이 노래를 처음 듣게 됐고 이 노래에 팍 꽂혀가지고 천바완바의 씨디를 사게 되지. 그러고 보니 그 당시쯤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유선방송에서 나왔던 스타스포츠를 통해서 유럽 축구를 접하게 되면서 축덕의 길로 또 접어들면서 그러면서 게임도 축구 게임에 빠져들기 시작했던 거야. 그때 맨날 우리나라 국대 경기나 보던 내가 봤던 유럽 축구는 그야말로 신세계였는데 우리나라 국대 축구가 부실골 구간의 그 속 디비지는 게임을 보는 느낌이었다면 유럽 축구는 페이커의 게임을 보는 느낌이었달까. 그렇게 유럽 축구 덕분에 축덕이 된 나는 피파라던가 위닝이라던가 축구 게임은 가리지 않고 다 했었고 특히 피파 시리즈의 테마곡들은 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아주 좋아라 했었지. 암튼 이 텁썸핑은 월드컵 구십팔 게임으로 아주 globally하게 히트를 쳤기 때문에 이게 축구 관련 음악으로 기억되긴 하지만 사실 이 노래는 탄압과 억압에 굴하지 않고 일어서고 투쟁하겠다는 그런 내용의 민중가요란 말이야. 노래도 좋고 메시지도 좋고 그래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였지. 그러던 와중에 내가 어떤 가요를 한 곡 듣게 되는데 엥? 이게 뭐야? 이거 완전 텁썸핑이잖아. 뭐 번안곡이야, 샘플링이야, 표절이야 뭐야 했는데 샘플링은 개뿔, 그냥 표절이었던 거지. 텁썸핑을 리메이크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텁썸핑을 뭐 참고해서 따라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아니 뭐든 간에 원작자의 허락 없이 그런 짓을 하는 걸 우린 표절이라 부르기로 사회적으로 합의를 했잖아. 암튼 이 표절 노래가 바로 팬클럽의 꿈을 찾아서였거든. 이번 시간엔 그 당시 스쳐 지나갔던 그룹이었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나서 월드스타 호소인 비가 데뷔했던 그룹으로 회자되는 팬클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한다 이거야. 저도 인기 유튜버 호소인으로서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어서 좋아요 구독을 팍팍 눌러서 저를 인기 유튜브 팬클럽은 천구백구십팔 년 데뷔한 육 인조 아이돌 그룹이었지. 멤버는 홍상진, 프랭키조, 김호상, 김교민, 유성현, 그리고 정지훈인데 이 정지훈이 나중에 깡 있는 나쁜남자 비가 되는 그 정지훈이야. 이때부터 사람 킹받게 하는 이 꾸러기 표정을 탑재했던 것 같단 말이지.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정지훈은 세 살 때부터 꾸러기 표정을 지었던 게 아닐까 싶어. 암튼 이 팬클럽은 일 집을 내놓고 타이틀곡 꿈을 찾아서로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 노래는 당시 가요 순위 프로그램 이십 위권 정도로 그냥저냥 뭐 이름 정도는 알렸지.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천바만바의 텁썸핑을 표절했다는 표절 논란과 함께 이미지에 타격을 입으면서 사라져갔다라고 하는데 사실 당시 팬클럽은 표절 논란이 시끄러울 정도 급도 아니었고 그냥 표절했다더라 쟤네 뭐 그 정도였지. 이후 팬클럽은 X라는 나이 구십팔로 후속곡 활동을 했는데 이것도 딱히 재미를 보지 못했어.
X라는 아이, 이거 원래 허니가 불렀던 그 노래를 리메이크했던 거였거든. 이 팬클럽이 이 노래를 정말 좋아했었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든 띄우고 싶었는지 뭔지 구십구 년에 발표했던 팬클럽 이 집에선 X라는 아이 구십구로 또 리메이크를 했었지. 이 팬클럽은 참 알 수 없는 X 같은 아이들이었던 것 같단 말이야. 암튼 이때 구십팔 년은 다양한 아이돌 그룹이 그야말로 쏟아져 나오던 시절이었고 그 아이돌의 홍수 속에서 팬클럽도 같이 휩쓸려 사라져갔지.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팬클럽은 이 집을 들고 돌아오는데 이때 베이비라는 노래를 타이틀로 해서 활동을 했지만 이 노래는 솔직히 나왔는지도 모르게 묻혀버렸고 후속곡 한여름밤의 꿈으로 활동을 이어갔지만 인기 가수가 되고팠던 그들의 꿈은 한낱 한여름밤의 꿈으로 끝나면서 팬클럽은 가요계에서 사라져버렸지. 그렇게 팬클럽이 사라진 후 정지훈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게 되고 이천이 년 비로 다시 데뷔하는데 이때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대한민국 가요계는 물론 전 세계를 비에 젖게 만들었던 월드스타, 아니 월드스타 호소인이 됐던 거지. 내가 맨날 정지훈을 월드스타 호소인이라고 놀리지만 사실 정말 대단한 사람이긴 해. 그리고 이천사 년 팬클럽 멤버였던 김교민과 김호상은 새 멤버 한 명을 더 영입해서 쓰리보이즈라는 그룹을 결성해서 활동을 하는데 이건 뭐 나도 몰랐고 여러분도 몰랐을 거고 뭐 그랬을 것 같아. 이 팬클럽에서 활동했던 멤버 중에 지금까지 연예계에 있는 멤버는 정지훈 한 명뿐이고 나머지 멤버들의 근황은 알 수가 없더라고. 누가 뭐래도 꿈을 찾아 떠나겠다고 부르짖던 팬클럽. 하지만 그들의 꿈은 한여름밤의 꿈에 지나지 않았고 그렇게 비만 남기고 떠나갔던 팬클럽이었지. 그래도 비가 있었기에 팬클럽이란 그룹이 계속 회자가 되는 거지. 비마저 없었다면 아무도 모르게 꿈을 찾아 떠나간 그룹으로 잊혀졌을 거라네. 역시 될 놈 되리라고. 다 망해서 나가 떨어지는 그 와중에도 될 놈은 정지훈이었던 것 같네. 물론 정지훈이 열심히 했으니 잘 된 거겠지. 나도 꿈을 찾아서 열심히 해야겠다네.
내 보일러는 인터넷으로 움직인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 도씩 조절한다. 비가 추천합니다. 편안하니까 비 해피.
린나이 인터넷 보일러.
린나이.